안녕하세요. 치즈입니다. 제가 오늘은 컴퓨터로 인사드리는데 오늘은 컴퓨터로 마크를 까는 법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구글 플레이에 들어가시고 어딨어? 당연히 구글 플레이가 아니라 녹스에 들어가면 돼요. 녹스에 일단 들어가서 스토어에 돈 내지 않는 걸 해볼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녹스가 나왔죠? 그리고 여기 스토어, 여기 보여드리면 스토어 보이시죠? 스토어처럼 스토어를 눌러주시고 여기 검색에 이거 검색에
콩나물 좀 건져 놓을까?
마인크래프트 아이고 아이고 깜짝아. 마인크래프트라고 치시고 띄어있게 해야 돼요. 체험판이라고 치면 돼요. 판 체험 여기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설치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게임을 시작했는데 이렇게 짠! 돈도 안 내고 깔끔하게 되잖아요. 제가 게임하는 모습도 알려드릴 거예요. 이건 다 그냥 가짜예요. 가짜, 가짜. 이건 다 가짜예요. 이건 컴퓨터로 꼭 해야 되는 마이크라서 폰으로도 할 수 있어요. 마인크래프트 체험판이라고 딱 스토어에 치시면 나옵니다. 시작해볼게요. 이건 돈 안 내는 거라서 쉬워요. 바로 되거든요. 이거 제 폰에도 깔았거든요. 자, 일단 스킨부터 골라야 되는데 새 스킨 선택을 누르고 취소. 여기 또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일단 여기 요거 누르고 여기 캐릭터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서 하고 싶은 캐릭터를 하면 되는데 여기 있는 거는 못한 건데 저는 제가 만들어 놓은 캐릭터가 이렇게 있어요. 제가 해놓은 캐릭터는 할 수 있는데 뭐하지? 요거 할까요? 겨울인데 요거라도 하죠 뭐. 친구가 없어요. 일단 서버는 마음대로 하는 거죠. 일단 플레이 누르시고 새로 만들기 누르시고 내 마켓 누르시고 그리고 여기는 영상 찍는데요. 지금 그러면 안녕!